네, 허경영 후보님께서 말씀을 들어보니까 국민 배당금 제도가 그냥 단순하게 나온 것이 아니고 상당히 검토하고 연구하고 나왔다는 것을 지금 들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 배당금 제도 발상 아이디어는 좋습니다만 이것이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게 의문입니다. 이하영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발전하려면 투자와 생산이 일어나야 되고 정세까지 가야 되잖아요. 세금을 늘리는. 그런데 정치권에서 정세는 금기 아닙니까? 표와 관련되니까. 역시 허경영 후보님께서도 국가의 혁명을 얘기하시면서도 배당금 제도는 말씀하시면 정세 같은 데는 영 금기로 언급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규제 개혁을 해서 투자와 생산을 늘리고 또 국민에게는 정세까지도 당부를 할 수 있어야지 배당금 제도를 지속적으로 발전 끌고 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지금, 예.
허 후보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은 제 말씀을 자세히 우리 배 회장께서 잘 못 들으신 것 같은데요. 예, 국가 예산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지금 무슨 말씀이냐면은 세금을 오히려 줄입니다. 그러니까 상속세를 폐지합니다. 증여세도 폐지합니다. 증권거래세도 1억 원 미만은 폐지합니다. 왜 지금 이러냐면, 그리고 우리나라 상속세 때문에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외국으로 자꾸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속세 1년에 다 해봐야 3조 원 미만입니다. 이런 거 폐지합니다. 국가가 피해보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가장 좌파적이면서 가장 우파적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저보다 극우 세력은 없고 저보다 극좌 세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노인들에게 나라를 이만큼 만들어 놨으니까 65세 이상 노인들이 6.25 사변 이후에 우리나라를 이렇게 세웠으니까 70만 원씩 건국수당을 돌아가실 때까지 주겠다. 이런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하나가 복지 예산에 들어있습니다. 그 외에는 복지 예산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 제가 말씀하시는데, 제가 정신교육대 국회의원들 300명을 보내고 나면은 100명을 뽑아요. 뽑아서 아니 그거 법으로 통과 못하겠습니까? 네, 단 세금을 늘리지 않습니다. 특히 없애는 세금 중에 부동산 양도세 폐지합니다. 예, 중산층까지는 가정주부가 빼빠지게 세금 내고 모은 돈 가지고 집을 샀는데 그게 투자 행위를 하지 않고 거기서 돈을 벌지 않는 부동산에 세금을 매기니까 부동산 양도세 폐지, 부동산 보유세 폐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오히려 쓸데없이 자동차 보유세도 폐지됩니다. 기름 넣을 때 세금을 많이 내는데 뭐 때문에 또 보유세를 매깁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가만 앉아 있는데 세금을 내는 가정주부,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아니 가부가 남편도 없는데 생활할 능력도 없는 사람한테 아니 집 가졌으니까 세금 내라, 주택세 내라, 재산세 내라. 이건 말입니다. 장사하는 사람, 법이 있는 이렇게 사업자가 있는 사람한테 세금을 걷어야지. 멀쩡한 가정주부들한테 세금을 그 생활비도 없는 사람들한테 걷어들이는 건 우리가 그런 세금은 오히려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배장님이 걱정하시는 거는 저를 제 공약을 또 한번 자세히 보시면 이해하실 겁니다. 뭐 우리 존경하는 배장님은 뭐 우리 세계적으로 알려진 분이시고 또 뭐 이렇게 참 날카로우신 분이시고 항상 우리 국민들이 깨닫게 해주셔서 저는 뭐 경제풍을 잡지도 오래 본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평소에 존경하기 때문에 배장님 말씀에 무슨 이의를 제기하는 게 아닙니다. 예산은 걱정할 일이 없습니다. 아껴 써서 어쨌든 노인들에게 우리가 효도 좀 하고 살아보자. 국민배당금 받아가지고 어머니 아버지 요양병원에 넣어놓고 몇 달씩 요양병원비 못 주는 사람들 우리가 부모한테 좀 효도 좀 할 수 있게 해보자. 이런 것이 제 공약의 핵심입니다.